유로6 이 시대를 맞아 노후 경유차 보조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면서 DPF 장치 부착 지원에 대한 관심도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기 폐차를 하게 되면 운전 가능한 차량을 폐차해야 하기 때문에 대체 차량이 없는 분들은 DPF 장치를 달고 차량을 유지하려는 분들도 많은데요. 그런데 막상 달려고 하니 제출해야 하는 서류가 까다롭고 달고 나면 구조 변경 신청 및 검사도 받아야 하며 교통안전공단 직영검사소에 가서 성능 유지 검사도 받아야 합니다. 문제는 설치 후 장치 유지비와 차량 성능 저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저희 수산소 연료절감기는 자동차 시동을 켜고 전기를 돌리면 물을 분해해서 수산소 가스로 만듭니다. 60%에서 70% 정도인 기존 내연 기관의 연소 효율을 수산소 가스가 92%까지 극대화시켜줍니다. 극대화된 연소 효율은 연료 사용량을 낮춰주어 연비가 좋아질 뿐만 아니라 장기간 사용 시 고온의 연소 효율로 인해 카본이 녹아 엔진룸이 청정 상태를 유지합니다. 또한 매연 저감 장치를 달지 않아도 출력은 올라가고 매연은 감소되니 DPF가 필요 없게 됩니다. 저희 H2TUBE는 24년 상용화를 시작으로 운송업 종사자분들에게 힘이 되겠습니다. 연비 절약에 대하여 더 궁금하시다면 유튜브 검색란에 연비절약왕을 검색해보세요. 세상을 바꾸는 힘, 저희 H2TUBE와 연비절약왕이 함께합니다.